집 바닥이나 벽 또는 화장실이나 싱크에서 물이 새서 피해를 입게 되면 제일 먼저 어떤 해결책이 떠오르시나요? 당장은 플러머가 생각날 수도 있고 누수 피해 복원 수리 전문회사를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케이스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떤 업체를 부르는 것이 나에게 맞을지 플러머와 전문 복원 업체와의 장단점을 함께 살펴보시지요. 첫째, 서비스 범위. 누수 피해와 관련 플러머의 경우 발생 원인 파악을 위해 훌륭한 대안입니다. 복원 전문 업체는 발생 현장부터 누수 피해 근본 원인 및 집 전체 수리가 필요할 때 컨택하면 좋습니다. 둘째, 수리 대상. 플러머와 전문 복원 업체 모두 수리 대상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물이 새는 모든 곳을 수리 대상으로 합니다. 셋째, 수리 방법. 플러머는 물이 새는 부분을 멈추는 것에 집중합니다. 전문 복원 업체는 물 새는 곳 원인 분석, 긴급 수리 및 복원 재발 방지에 주력합니다. 넷째, 수리 후 처리. 플러머는 누수 발생 지점에서 옆으로 일어날 부분 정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전문 복원 업체의 경우는 물 새는 곳에 대한 원인 분석 및 복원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수리 비용. 플러머의 경우 일반적으로는 개인이 자비로 수리비를 부담합니다. 전문 복원 업체의 경우는 누수로 인한 피해 복구 등을 집보험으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누수 피해 범위가 넓고 개인이 부담하기에 어려운 케이스인 경우는 집보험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특히 공사 중 이사 비용까지 집보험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누수 피해는 일시적이지 않고 집 안내 알지 못하는 곳에서 발생해 더 큰 피해를 부를 수 있습니다. 지금 작은 문제라고 생각했던 안일한 대처가 향후 벽안 또는 마루 아래에서 큰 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엘에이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에는 믿을 수 있는 한인 업체 EG TOP Construction이 있습니다. 누수, 화재로 인한 집 피해 발생 시 주저하지 마시고 칠백십사 삼백이십오 공사공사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수리 및 복원 케이스를 보고 싶으시면 유튜브에 EG TOP 컨스트럭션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